네, 반갑습니다. 올릭스 주주님들 차트마스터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올릭스 우리가 계속해서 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올릭스가 지금 주가 다시 한번 돌파를 했다가 지금 음봉으로 털어줬다가 다시 또 올라가고 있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지금 변동성 안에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걱정 많이 하시고 이 올릭스 종목 들고 가고 계실 텐데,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여러분들한테 이 올릭스에 대해서 속 시원하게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터 한번 세워드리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우리가 여러분들 지금 이 흐름 안에서도요 어떠한 거래량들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고 또 어떤 이슈들이 남아 있었는지 상세하게 이 시나리오를 세워두고 대응한다 했을 때 우리는 다시 한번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영역에 와 있다는 겁니다. 자, 일단 올릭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이랑 처음 촬영을 해드렸을 때요, 요 부분 그리고 여기서 한번 두 번을 촬영을 해드렸죠. 자, 그리고 촬영을 안 해드리고 있었어요. 왜냐면 올릭스 같은 게 여러분들 잘 가요. 그러니까 왜냐면 봐봐, 이런 애들은요 단단하게 천천히 어때요? 파동을 주면서 매집을 완벽하게 진행을 해주고 진행이 되는 종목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길게 가요. 그러니까 마치 약간 이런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잘 봐요. 제가 ABL바이오랑 한화오션을 잠깐 비교를 해드릴 건데, 잘 봐요. 한화오션이 여러분들 급등 구간 주다가 다시 한번 어떻게 했습니까? 아, 죄송해요. ABL바이오가 천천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천천히 저점을 올리고 있죠. 이런 종목들이 좋아요. ABL바이오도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이랑 춤에 들어갔었죠. 소통방에 계신 분들 아실 거예요. 자, 왜 그러냐면 길게 늘어지면서 매집을 안정적으로 어때요? 가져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잠깐만요. 여러분 영상 나가시면 안 돼요. 진짜 여러분들한테 별의별 꿀팁 다 드리는데 절대 끄시면 안 됩니다. 지금 한화오션도 어때요? 천천히 어때요? 박스권 만들어가면서 횡보하면서 뚫고 올리고 또다시 어때요? 고점에서 또 만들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게 진짜 크게 많이 가는 애들이야. 봐봐요. 급등하는 애들은 여러분들 제가 에코프로비엠을 좀 예를 드리는데 항상 각도를 세워가는 애들 있죠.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은 조심해야 돼요. 왜냐면 급등했다가 급락시켜 버리니까. 자, 근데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여러분들 올릭스 어때요? 급등하나요? 아니잖아, 여러분들. 지금 천천히 어떻게 하고 있어요? 횡보세 유지하면서 가져가고 있죠. 자, 그러면 올릭스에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 좀 찾아보자고 하면은, 자, 올릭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떤 이야기가 나왔었죠? 1150억에 대한 전환 우선주에 대한 투자 유치로 기술 경쟁력을 강화한다면서 돈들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끌어모으고 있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이것뿐만이 아니죠. 제가 OLX70이나 OLX302도 좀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지금 유상증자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1년 현금에 대한 재원에 대한 확보로 인해서 지금 이 구간에서 어때요? 보호받고 있는 거야. 지금 상반기 매출 같은 경우에는요, 72억 원이 나왔어요. 그리고 뭐 지금 파트너사인 일라이 릴리 쪽과 로레알 쪽이죠. 여기서 지금 얼마를 또 받았어요? 169억 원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이 이제는 그러니까 막 두산 에너빌리티도 그렇고요. 지금 뭐 한화오션도 그렇고 보통 계약을 하면은 막 조 단위가 넘어가니까 에게 선생님 169원이요? 9억이요? 장난하십니까? 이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주식에서는요 100억만 넘어가도요 굉장히 커요. 그쵸? 굉장히 크단 말이야. 오케이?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고요. 지금 저는 이렇게 좀 생각을 해요. 지금 올릭스는 공매도 치는 세력들의 이 수급이 익절이 나간 이후에 제가 뭐로 들어온다 했습니까? 뭐로 들어온다 했어요? 그쵸? 주식으로 들어온다고 했잖아. 결국엔 들어왔고 그로 인해서 지금 주가가 많은 상승세를 가지고 왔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거야. 다음 이슈가 그래서 뭐가 남아있는데 이게 좀 중요한데 저는 이제는 이상에 대한 이야기와 더불어서 milestone 수령과 그리고 이 지금 CPS죠, 여러분들. 이게 가장 큰 핵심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사실 레포터 파일 안에 항상 다 정리를 해놔요. 우리 저랑 같이 함께 하시는 분들은 뭐 막연하게 대응을 하는 게 아니라요. 레포터 파일을 보면서 대응을 하시기 때문에 항상 어때요? 정확하게 대응을 이어가신단 말이야. 자, 레포터 파일 같은 경우에는요, 뭐 올릭스만 가져다 놓은 게 아닙니다. 지금 여러 가지로 또 어때요? 전체 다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들은 또 가지고 있고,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고. 여러분들이 세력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이 이렇게 올렸어요, 종목을. 그쵸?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 그냥 끝낼 거야? 여러분들? 끝낼 거예요? 아니겠죠. 전에 지금 이 올릭스 자리가요, STX 엔진이랑 동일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요 자리에요, 요 자리. 봐봐요. 지금 요 자리, 요 자리. 갈까 말까 고민하는 자리 보이죠? 갈까 말까 고민하는 자리야, 여러분들. STX 엔진 우리 또 들어갔었잖아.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자, 그리고 항상 세 번의 소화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 뒤후에 STX 엔진 어떻게 됩니까? 상승하죠. 자, 그러면 저는 이 올릭스도 동일하다고 봐요, 여러분들. 자, 근데 또 어때요? 주식이라는 거는 특히 이 올릭스라는 놈은 좀 그래요. 그러니까 뺄 때 뺄 수도 있어, 여러분들. 이런 개인들이 투매하는 물량이 또 발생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거래량을 정확하게 체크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해되시면 좋아요 버튼, 구독도 필요 없습니다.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올릭스 봐봐요, 여러분들. 지금 어때요? 6.5%까지 올라와 있죠. 잘 봐요. 과거의 시세가 올라왔을 때였어요. 10월과 11월이죠. 잘 봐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외인들이 들어왔을 때가, 잠깐만요. 24년도 10월, 11월 여기에요. 여기 여러분들.
아니구나. 여기구나. 10월, 11월. 여기야. 봐봐. 잘 봐요. 외인들이 여기서 들어왔었어. 이 6%라는 거래량이요. 자, 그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 주가 물론 빠지긴 했었지만 결국엔 어떻게 됐어요? 미친 듯이 올라갔죠. 자, 지금 시점이 뭐예요? 딱 그거야. 동일하다는 거지. 자, 그리고 올릭스는요, 박스권으로 봤을 때도 어때요? 한 번, 두 번, 세 번의 소화 끝났다. 이번에 잡으면 뭐다? 날아간다는 거야. 여러분들 매물대 소화가 끝났기 때문에. 잘 봐요. 이거를 제가 15분 봉으로 보면 여러분들이 좀 보일 건데, 지금 제가 요 구간 그려드린 거 있죠. 여기 돌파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했고, 지금 마무리 단계에 있는 거야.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지금 이거 출발하면요, 진짜 크게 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 지금 구간 절대로 혼자서 대응하시다가 실수하시면 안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개인 번호 잠깐 한번 오픈할게요. 여러분들 010-2810-4834. 이제 지금 너무 많이 들어와 계셔서 텔레방에 지금 3,000분 넘게 들어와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만을 위해서 다 모든 자료들은 무료로 오픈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함께 좀 대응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문자 두 글자예요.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다 생각하시고요. 반드시 문자로 구독 두 글자만 남기셔서 꼭 함께 좀 매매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부터는 이 실시간 소통방에 대해서 좀 이야기 드릴 건데, 자, 그래서 우리가 항상 매매를 할 때 실수하지 말자 다짐은 합니다. 근데 혼자 매매하시다 보면은 어때요? 올라갈 자리인데 놓치고 내려갈 자리인데 어떻게 합니까? 손절 안 하고 있다가 잔뜩 손실만 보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게 왜 그런 거냐면 우리가 정보가 있어야 되는데 그거 정말로 뭐 내부자들만 들을 수 있는 정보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지금 챗 GPT 시장도 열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정보들을 우리가 가지고 또 대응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한테 이 라이브 방송을 항상 드려드리고 있죠. 매일 아침 8시마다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고 있고, 우리가 또 실시간으로 소통방 안에서 같이 어떻게 하고 있어요? 함께하고 있단 말이야. 이제는 2300분이 넘게 들어오셔서 같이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세력을 이길 수 있는 방법, 요 방법을 한번 찾아봅시다. 여러분들이 매일 급등주 2개씩 받아 먹으면은 충분히 우리가 어때요? 세력들을 이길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전 장기적인 전략을 사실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단타 화살표랑 검색기 같이 좀 제공을 해드릴 거고, 자, 직장이나 사업자분들 바쁘신 분들은요, 제가 스윙주도 같이 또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일단 실시간 소통방 들어오게 되시면은 자, 이렇게 매일 매일 브리핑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들어오셔서 함께 좀 매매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아, 저는 텔레를 몰라요, 텔레방 할 줄 몰라요 하시는 분들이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당일치 목표가 정확하게 잡아서 어떻게 해드리고 있어요?
문자로 전송 드리고 있어요. 저희 당일 수익입니다. 보통 한 5%에서 7% 먹는데 웬만하면 10%까지도 올라가는 게 많아요. 그게 가능한 이유가 뭐냐면, 제가 여러분들 아까 요 화살표랑 검색기 좀 이야기 드린다고 했죠. 지금 먼저 이 화살표랑 검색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릴 건데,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 이걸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기회는 누구에게나 오지 않아요. 욕심 대신 여러분들 기준을 세워야 하고요. 감 대신 시나리오 세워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찰리 멍거는 얘기했죠. 고통은 투자의 대가다. 근데 고통 없이 투자하는 방법이 없을까 제가 고심 끝에 만든 이 화살표, 매직 화살표고요. 제가 이 화살표를 좀 보여드리자고 하면은 잘 봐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 박스권에서 추세가 틀 때 어때요? 화살표에 포착이 되죠. 그럼 어떻게 돼요? 바로 급등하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단 말이야. 지금 요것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제가 지금 아무거나 종목 눌러보면서 볼게요. 지금 요런 자리들도 보이죠? 지금 여러분들 이 화살표가 떴을 때 그냥 단순하게 매수하시면 돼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런 추세를 우리가 먹을 수 있다 없다? 먹을 수 있다는 거야. 그리고 제가 이거를 검색기랑 같이 세트로 만들어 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함께 들어오셔서 매매 같이 좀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자, 추가적인 거는 제가 히든 종목 하나 준비했죠. 이거 품절주인데 여러분들 5년 이상 매집을 진행을 했습니다. 유통비율 30%밖에 남지 않았어요. 지금 봐봐요. 여러분들 박스권 만들었죠. 그리고 악재 띄우면서 일부러 뺀 애들이야. 근데 지금 이 하단권에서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집중 매수가 들어가고 있다는 거. 우리가 이 종목 챙기셔야겠죠. 제가 이거 히든 종목으로 좀 빼놓은 종목인데, 이거 조만간 여러분들 저는 300% 이상도 올라갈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건 몰라도요, 이 종목만큼은 꼭 챙겨 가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개인 번호 잠깐 한번 오픈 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010-2810-4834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히든 두 글자만 남기셔서 제 모든 자료들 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문자 남기셔서 함께 좀 매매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 길었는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